여보세요? 뭐야? 스팸이잖아. 게스터네 치놀이. 하드보드지, 도면, 풀, 순간접착제, 가위, 목공풀, 칼, 고무줄 2개, 꼬치 하나. 도면을 하드보드지에 붙입니다. 쓱, 쓱. 우선 구멍을 8방향으로 칼집을 냅니다. 꼬치를 끼우고 뒤에 튀어나온 부분은 칼로 잘라줍니다. 나머지 구멍도 동일하게 뚫어줍니다. 꼬치가 조금 여유롭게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구멍을 조금 넓혀줍니다. 네모 구멍을 파줍니다. 이때 조금 크게 파셔도 상관없습니다. 짜잔! 이 부분은 칼집만 내고 접어줍니다. 토깽 복제술!
토깽 복제술! 가운데는 칼집만 내서 접어줄 겁니다. 껍데기 이미지는 A4를 그냥 잘라만 주세요. 잘 끼워서 순간접착제를 붙여줍니다. 막대를 4.5cm 길이로 잘라주세요. 두 개를 겹쳐서 막대기를 끼워줍니다. 고무줄을 이와 같이 연결해주세요. 뒤 커버를 끼워주세요. 겉 커버도 순간접착제로 붙여줍니다. 잘 끼워서 순간접착제로 붙여줍니다. 이때 축이 붙지 않도록 해주세요.
옆면도 잘 끼워서 순간접착제로 붙여줍니다. 이미지를 그림에 맞게 잘 붙여주세요. 다 붙였다면 완성! 이제 마음껏 접었다 펼 수 있네요. 아싸! 헤헤, 나도 이제 매직홀 폰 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봤다면 댓글 한번 써주시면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 모두가 함께 즐겁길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봤다면 댓글 한번 써주시면 고맙습니다. 구독자가 있으니.